일단 북쪽은 날씨가 좀 어두컴컴하고 비가 많이 오는데요. 여기 남쪽은 지금 보시다시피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박이영 선수.
안녕하세요.
뮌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뮌헨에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네, 얼마 전에 또 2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산에 갔다 왔는데 이쪽 주변에 이제 산들이 많아서 좋은 풍경도 많고 호수들도 많고 되게 좋은 풍경 보고 와서 좋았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튀르퀴치 뮌헨이라는 팀에 입단을 하셨잖아요. 어떤 팀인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일단 Türkgücü München은 일단 연고지를 뮌헨으로 하고 있는 팀이고 이번에 4부 리그에서 3부 리그로 승격한 팀인데요. 저도 아직 뭐 훈련을 시작한 게 아니라서 훈련 분위기나 뭐 팀 분위기 같은 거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일단 팀에서 저를 많이 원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또 이렇게 뮌헨에 왔을 때 welcoming을 정말 잘 해줘서 좀 선수로서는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뮌헨 첫인상,
날씨가 덥다.
독일 음식,
슈바인 학생. <laughs>
슈바인학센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살다가 한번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짜가지고 별로 안 좋아해요.
요리,
하는 거 좋아.
해보고 싶은 요리.
해보고 싶은 요리, 스시를 해보고 싶습니다. Sollen wir zahlen?
Jetzt ja.
Ja?
아, 이렇게 피파 온라인.
게임 안 해요.
게임을 안 하세요?
저는 20살 되고 나서부터 게임을 끊었어요. 안 해요. 그냥.
패션 스타일.
스트리트 패션.
오.
이거 스트리트인가? <laughs> 그냥 그렇게 편하게 좀 스포티하게 입는 거를 좋아해요.
케이팝.
K-팝 몰라. <laughs> 근데 가끔 이제 멜론의 최신곡들 이제 랭크에 올라가 있는 것들은 조금씩 듣고 그래.
그래도 트렌드에 적당히 이렇게 발맞춰가는 케이팝 노력.
노력합니다.
<laughs> 이재성.
동네 왕 이모. 머리 스타일이 실제로는 안 부르는데 최근에 자주 봤었거든요. 이제 함부르크 있을 때 머리가 <laughs> 기셔가지고 거의 예수님.
운전 실력.
운전 잘하죠.
26살.
좋을 나이죠.
어떤 의미에서?
그냥 20대 뭔가 중간이어서 정말 어른도 아니고 뭔가 20대 초반의 그 풋풋함도 아닌 뭔가 딱 그 중간인 것 같아서 좋을 때 같아요.
아내.
사랑해 아내.
오.
아내 최고야. <laughs> 고마워 아내. 영상 봐야 해. 너무 서포트 잘 해주고 같이 있을 때 그냥 가장 저를 편하게 해주고 뭘 하든 같이 이제 하고 있으니까 잘 맞아서 대화도 너무 잘 통하고 너무 예뻐요.
끝입니다.
끝이에요?
네.
네. 집에 가도 돼요?
아니.